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드리는 주일 예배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자신의 전인 건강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전에 영적, 정신적, 육체적인 질병을 사전에 발견해가지고 치유하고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예수 믿는 건 축복입니다. 알고 보면 여러분 예배를 정확히 드려가지고 자기 관리를 잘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되시고 자기 건강관리, 영적 관리, 혼적인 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고 하더라도 세상을 살아가고 나면 상처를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상처와 스트레스가 오래 당하면서 살다가 몸속에 독소가 강하게 뭉쳐 그 뒤에 귀신이 짓기, 집을 짓기 전에 성령 역사를 드러내 치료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주일날 영성검진할 상태도 역사한 독소와 귀신 역사가 강하여 스스로 예배나 기도를 통해 배출할 수, 없, 배출할 수 없는 경우에는 별도의 시간을 내어가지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충만한교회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개별적으로 모여서 성령으로 깊은 기도하며 온몸 기도하며 안수를 받으며 쫓아내기 위하여 기도 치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분들은 특별한 분들이고 대부분 주일만 제대로 참석하며 성령의 세례받고 성령을 충만받으면서 성령의 역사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귀신도 떠나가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그래요. 특별하게 뭉쳐있는 분들은 개별 집중 치유 기도 집회를 합니다. 매주 월화 금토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정기적인 기도 집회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집회에 참석해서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고 있어요. 깨달은 분들은 계시겠지만 몸속의 독소가 쌓인 기간이 길고 독소가 강하게 뭉쳐 도저히 해결이 삼, 사십 분 기도하여 배출이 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사전에 예약하여 개별 집중 선물 치유 기도를 합니다. 안수를 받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길어서 성령의 지배와 장악이 수월하여 깊음까지 독소를 녹이면서 배출합니다. 아주 강력한 성령 역사가 장악하니 몇십 년간 숨어서 고통을 당한 독소들이 정체를 폭로하고 귀신이 정체를 폭로하고 독, 녹아지면서 배출됩니다. 집중기도 정밀 치유를 받을 분들입니다. 사전에 영성검진을 받아야 될 분들이라 그 말이에요. 기존 예배나 집회에 참석해도 독소가 시원하게 배출되지 않은 분, 영의 만족을 누리지 못해 방황하는 분, 기도할 때뿐이고 마음이 답답한 분, 막 가슴이 답답하고 기도하기 힘이 드는 분, 성령 은사를 전해받고 싶은 분, 삶에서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의 통로를 뚫고 싶은 분, 성령사역을 하실 분으로 최단기간에 능력받아 사역하실 분, 부모가 자녀의 상처를 치유하고 주고 싶은 분, 성령의 불세를 체험하고 집에 장악되고 싶은 분, 불치병 귀신 역사로 고통이 심하여 해결받고 싶은 분, 직장과 학업, 생업으로 평일날 시간이 없어 집회에 참석하지 못해 치유받지 못하는 분, 마음의 참평화를 체험하고 느끼고 싶은 분으로 세상 사람들이 고통받고 힘들어가지고 프로포폴 받는 그런 효과보다 더 오래가고 깊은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목디스크, 허리디스크, 척추협착증, 어깨 통증, 허리 통증, 다리 근육통, 허벅지 통증, 온몸이 아프고 무거워서 생활하기 어려운 분, 순간 치유받고 싶은 분, 난치병, 영적인 문제로 고통당하는 분, 귀신 역사로 고통을 당하는 분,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계속 지속, 지속적으로 한 번 하나 가지고 안 돼요. 기도가 돼서 성령이 충만해야 떠나가기 때문에. 제가 눈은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거기 때문에 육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 바뀌어야 돼요. 영에 속한 사람들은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아서 성령의 온몸을 장악해가지고 할례라가 돼야 성령 역사가 일어나면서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오래 하고 깊은 기도를 하셔야 돼요. 지금 몸속에 독소가 있어가지고 건강 적신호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삶의 활력소가 되지만 현재 세상을 살아가는 대다수 사람들은 지나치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스트레스 해소하지 못해서 몸속에 독소가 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정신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스트레스 내에 몸속에 독소가 쌓여서 일어나는 건강 적신호가 생기습니다. 바로 알고 예방을 좋습니다. 이유 없는 피로감, 평소에 생활하는 대로 변화없이 살아가는데 갑자기 그 시간 피로감이 느껴지고 지속적으로 그렇다면 스트레스와 긴장, 간장 쪽에 이상이 생겼을 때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해독 기능을 담당하는 간장에 이상이 생기면 스트레스, 과로 등으로 생긴 유해물질, 독소 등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니 항상 만성피로에 쩔어서 살게 됩니다. 잠을 충분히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는 것은 잠재의식에 스트레스가 쌓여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입니다. 극심한 피로는 스트레스 내에 생긴 갑상선에 문제가 생길 때 벌어집니다. 부신은 아드레날린과 다른 호르몬이 분비되는 기관인데 이곳에 이상이 생기면 피로가 잘 풀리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갑상선의 질환이 생긴 사람들은 만성피로를 호소합니다. 장기에 문제가 없더라도 스트레스가 심하면 낮에는 병든다고 해서 꾸벅 졸기 일쑤입니다. 영적 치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영적 치유를 겸하여 받아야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주일날 오셔가지고 계속 안수받으면 다 드러나서 떠나가요. 가, 두통과 가슴 통증이 많은 분들이 저에게 찾아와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고 호소합니다. 특별하게 명치끝이 아프고 답답하다고 합니다. 또 머리가 아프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기도하면서 안수받고 얼마 있지 않아서 답답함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머리가 시원하다고 그래요. 스트레스 발생한 겁니다. 평소에 두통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심한 두통 호소하면 뇌종양 가능성도 진단받아봐야 합니다. 물론 스트레스 내에 그럴 수도 있으니 진단을 바르게 하고 평소에 관리를 잘해야 될 겁니다. 폐암 환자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가슴에 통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가슴이나 복부 상단에 통증이 있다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안수 받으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성령으로 기도하면 다 고칠 수, 미리 예방해가지고 고칠 수 있어요. 웬만한 것은 그냥 그 자리에서 없어지니까 너무 심해가지고 안 된다면 집중 기도 월화 금토에 있는 집중 기도 참석해서 해결하시면 돼요. 기침과 쉰목소리요. 스트레스가 심한 목소리가 변합니다. 요즘에 나라가 시끄러가지고 예, 보니까 좀 피곤해가지고 쉰목소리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국회의원들도 참 안타까워요.
아마 많이 경험해 봤을 겁니다. 잦은 기침을 하면서 목소리가 쉰 소리가 나온다면 역류성 식도염일 수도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 역시 스트레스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위장 속 내용물이 식도 쪽으로 역류하는 질환입니다. 위에는 위산없어 보호하는 점막이 있는데 식도는 보호항이 없어서 쉽게 염증이 생길 수 있어서 만성 기침 증상이 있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성대가 망가지니 쉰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피곤하면 더해요. 스트레스 받으면 마른 기침이 계속되고 신물이 올라오거나 목소리가 자꾸 쉰다면 역류성 식도염일 수가 있으니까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심장이 자기 기능을 하지 못해 생기는 현상입니다. 배변 습관의 변화와 혈뇨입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해서 쌓이면 항문출혈이나 변비와 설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올 수도 있어요. 항문출혈이나 변비, 설사 등이 갑자기 배변 습관이 바뀌었다면 대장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 내시경 검사를 해봐야 될, 될 수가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눈에 띄는 피가 소변에 섞여 나오고 배, 배뇨통이 있다면 스트레스 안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전역하기 전에 스트레스가 과하여 소변에 피가 나고 소변이 아프고 힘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입원해가지고 치유한 경험이 있습니다. 여성이라면, 여성이라면 요로 감염증일 수가 있습니다. 뒷목 당기다 두통이 많은 분들이 저에게 찾아 뒷목이 당기고 머리가 아프다고 호소합니다. 모두 스트레스에 의해 발생한 겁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근육 수축이 원인이 되며 허리의 경우 근육이 빈번히 팽팽하면 근육 정렬이 무너뜨릴 수가 허리 쪽으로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들을 수축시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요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직장 다니는 분인데 아, 머리를 감을 때 허리를 숙이지 못할 정도로 허리가 아파서 못 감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지금은 문제가 심각하면 요통인데요. 조금 지나면은 디스크에 그 독소들이 쌓여가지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어, 디스크나 척추협착증이나 그게 생겨가지고 다리에 또 신경의 문제를 지금은 걷지 못할 수도 있어요. 빨리 고치는 게 좋아요. 그게 직업병이라고 그러거든요. 서서 일하는 분들, 여기 뭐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기겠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래요. 그리고 긴장된 근육이 목뼈를 잡아당기게 되면 목의 형태를 변화시키고 목뼈에 눌려가지고 압박을 받으면 목 디스크가 생길 수가 있어요. 한 스물여섯 살 먹은 그, 이 사람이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거 문제다, 심각하다. 그 전부 정말 스트레스 내가지고 목 디스크가 생긴 거다. 어, 미리 예방할 수가 있거든요. 그 주일날 와가지고 안수 받으면 다 드러나 다 떠나가거든요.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 책상을 떠날 수 없는 학생들 사이에 목, 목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증가하게 했습니다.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뒷목이 뻣뻣한 걸 느끼며 뒷목에 피가 몰려있는 것 같이 당기고 목을 원활하게 돌릴 수 없을 때가 있는데, 이런 경우 역시 스트레스 때문에 생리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지배가 되면 해가지고 제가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 하도 많이 해야 되겠네요. 뭐 다 해가지고 풀어가지고 막 기침을 통해서 떠나고 면 시원하게 없어져 버려요. 목에 막 부항을 떠가지고 돌아 <laughs> 그런 사람들 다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 성령 역사가 지배해가지고 풀어버리면 다, 아이, 뭐 기침을 통해서 막 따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없어져요.
그런 분들은 집중기도에 참석을 해요. 집중기도 집회, 월화금토에. 스트레스로 인한 목통증을 가벼운 피로도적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러한 증상이 지속될 경우 목디스크 부위에 질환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고 목소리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오세요. 그럼 제가 말하면 다 월화금토에 시간이 많으니까 기도 시간에 그때 내가 안수해가지고 성령 지배되면 풀어드릴 테니까. 체중 감소, 딱히 체중 관리를 하지 않는데 체중 감소가 일어난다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식욕은 많은데 체중이 줄어든다면 뭐 당뇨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이외에도 다른 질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중년 이상 연령층에서 일반적으로 증상이 나타내 암이 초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받아봐야 됩니다. 반대로 식이로 체중이 빠진다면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 관리가 필요합니다. 불려서 상상할 생각 말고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른이 돼가 나이가 제, 제 나이 정도 되면 너무나 몸을 음, 빼가지고 어, 그 체중이 빠지면 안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 의사들이 자꾸 가니까 너무 많이 빠졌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관리를 해요. 무슨 문제 있냐고 그러더라고. 평소처럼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평소에 잠을 자던 패턴과 크게 달라졌다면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어요. 어, 누우면, 누우면 자야 돼요. 적어도 불면증이 생기다면 꼭 건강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불면증의 가장 큰 이유는 스트레스라고 그래요. 누우면 자야 돼요. 이런 수면장애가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 몸이 잠을 자는 동안 놀라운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수면 상태에 빠지면 몸이 코르티솔의 양이 줄어듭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를 주관하는 호르몬이므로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잠을 자는 동안 신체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코르티솔 분비량이 줄어들지 않으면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전조인 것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에는 다양한 호르몬이 분비돼 다양한 기관을 회복시키고 신체 에너지를 재충전시켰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불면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양약도 좋고 다 좋은데요. 한약방에 가가지고 진단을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 막 갈 필요는 없고 예수 믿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주일날 예배만 제대로 드리면 다 없어져요. 안수받으면. 미리 하나 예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직장생활하는 분은 하루하루 끝나고 오후에 저녁 먹고 주무시기 전에 음, 명상기도, 복식호흡 기도를 많이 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풀어내면서 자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복식호흡 하는 분들 그래요. 아니 목사님 그렇게 오래까지 기도 못해 졸려가지고 그냥 다니라고. 아니 그냥 숨 쉬다가 자요. 그러면 계속 내 안에서 영이 기도하니까 그 믿음을 가지세요. 어떻게 계속 피곤한데 자고 그 기도하고 있어요. 하다가 기도하다가 <laughs> 졸리면 자세요. 그러면 자면서 영이 기도하니까 영은 안, 안, 안 주무시니까. 밤새 기분 나쁜 꿈에 시달립니다. 악몽을 꿔요. 많은 분들이 그래. 우리 권사님들 오셔가지고 목사님 여기 와가 치료받고 내가 악몽이 안 꿔져요. 그래요.
꿈은 수면 중에 점차적으로 긍정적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잠자리에 들 때보다 일어났을 때 더 예, 기분이 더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수면 중에 자주 깨게 되면 꿈이 긍정적으로 변하기 전에 중단되어 밤새도록 기분 나쁜 꿈만 계속 꾸게 된다고 합니다. 가인을 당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수면을 위해 하루에 칠, 팔 시간 수면을 취하고 취침 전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뭘 먹으면 안 돼요. 저는 밥을 일찍 먹었습니다. 다섯, 여섯 시에 먹어요. 여섯 시에 먹고 조금 쉬었다가 바로 자야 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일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건강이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살이 많이 빠지고. 단 음식이 자꾸 땡깁니다. 스트레스가 단 것에 대한 욕망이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여성이 단 것에 대한 욕망을 자극하는 건 호르몬보다 스트레스와 같은 요인인 것을 같다고 미국 필라델피아 병원 영국의학팀이 발견했어요. 뭐, 뭐, 다른 건 조, 조, 좋은데 한번 건강을 한번 체크해보는 게 좋아요. 단 것이 자꾸 땡긴다면. 피부 가려움증이 시달립니다. 성인 남녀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양증이라 알려진 만성 가려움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려움은 스트레스 유발하지만 스트레스 또한 가려움을 유발하고 피부염, 건성, 아토피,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전문의는 스트레스는 성, 신경 섬유를 활성화하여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성령으로 치유하고 안수기도 하고 그게 집중 성령 세례 충만받고 기도가 되니까 그리고 저기 뭐야 아토피 피부병도 다, 어, 없어지더라고요. 몸의 기능이 정상이 되니까. 복통이 생겨요. 스트레스는 두통, 요통, 불면뿐만 아니라 위경련이나 복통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찾아와 배가 아프다고 호소합니다. 머리가 아프다고 그러고 엄마가 기도하고 안수하면 통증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스트레스가 성령상 다 정화가 떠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스트레스 뒤에 독소가 있어요. 독소 뒤에 귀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집을 져가지고 나중에 골치 아파져요. 그래가지고 막 그 젊은 사람들이 척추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직장생활 못하고 사람들 못하고 노인이 지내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지금 왔다 간 사람도 있어요. 멀어가지고 내가 안수하면서 내가 이, 이분이 서울만 있으면 문제가 하나도 없는데 저 멀리 떨어져가지고 올라오면 힘드니까 참 안타깝다 그랬었죠. 그럼 저는 안수해가 기도하면 다 없어지거든요. 저는 이십오 년간 사역했어요. 개별 사역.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해봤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심장 스트레스의 정상기능을 받지 못해 발생한 겁니다. 천구백오십삼 명의 성인 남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이 복통을 겪는 확률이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건 자율신경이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장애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뇌가 정신적 스트레스 때 같은 신경근을 이용하는 대장도 동일한 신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장도 약하기 때문에 심장하고 대장하고 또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식호흡 기도를 그냥하고 깊은 기도를 하면 자꾸 몸에 독소가 차고 심장이 강해지기 때문에 예, 복통도 자꾸 없어지고 변비도 없어지고 설사도 없어져요. 이런 분들이 사전에 예약하고서 견고하게 뭉쳐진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영의 건강을 회복하여 생기는, 생기 있는 삶을, 활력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은 내가 주일날 안수를 해드리거든요. 삼십 분 이상 기도하면서. 그러면 다 미리 해방할 수 있어요. 주일날만 제대로 참석하니까 다 성령에서 해방하고 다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설명한 상태를 미리 해결하지 못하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기도하기가 힘이 들어져요. 스트레스로 무기력과 탈진에 빠져 영혼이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 기도의 문이 막혀가지고 기도하기 힘듭니다. 기도하지 못하면 영혼의 기능이 비정상이 되기 때문에 분노와 혈기와 짜증이 심합니다. 가장 신뢰하고 사랑해야 할 부부 사이에 불화가 생깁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기주의가 됩니다. 하늘말 잘 되지 않아 경제적인 고통이 찾아옵니다. 자기 안에 문제가 있으면 다, 다, 다 일어나요. 살아가는 게 짐을 느껴서 거짓말 스스로 하고 삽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살아요. 한마디로 겉사람, 육신에 속한 사람, 하나님 관계없는 사람, 예수를 믿지만 관계없는 사람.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 관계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관계 있는지 없는지 잘 보시고 빨리 해결해야 돼요. 습관적인 죄에 빠지면 삶의 변화가 없는 입술의 고백만 하고 삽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하며 심각한 정신질환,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치매 등으로 고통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많으면 치매도 걸려요. 미리 예방하는 게 좋아요. 젊었을 때 이런 영적인 내면 세계를 알면 굉장히 좋습니다. 시기질투가 강하여 다른 사람을 죽이고 있으면 중독까지 종종 느끼게 되면 약을 사용해도 아무런 효과가 없는 원인 모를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기도 합니다. 이건, 이건 이 세상 삼 차원의 방법은 안 돼요. 오 차원의 초단성 방법이 일어나야 사 차원의 문제 해결되면서 치료가 되는 겁니다. 이거 저의 뼈와 신경의 질병과 근육통이 생깁니다. 또 디스크, 척추협착증, 무릎 관절염, 목 디스크 이런 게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허벅지 관절에 근육이 땡겨가지고 걷지도 잘 못하고 이게 다 스트레스로 하는 거예요. 영적인 질병을 발전되어 가인울림을 당하기도 합니다. 저도 스트레스 영역이 정상이지 못할 때 가인울림을 당하여 죽을 줄만, 죽는 줄만 알았어요. 귀신들 고통을 당할 수도 있어요. 육신의 병든 증거로 고통이 극심함과 같이 영혼의 병든 증거로 이어갈수 영적 고통이 임하는 겁니다. 영에서 병이 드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병이 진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전에 영혼의 만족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게 또 하면 말씀이 들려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역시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되잖아. 스트레스를 받다가 스트레스에 걸려가지고 영적인 무리가 탈진에 빠질까? 무엇보다 괴로운 것이 말씀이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은 은혜를 받기 위해서 성령 집회 찾아가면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 혼자 가서 잠깐 놀다가 막 목사님 말씀을 전하는데 또 조금 있다 오고 그래요. 아 진짜 내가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저요. 귀신이 그걸 끌고 가는 거야. 말씀 못 들으라고. 잡념과 졸음으로 집중하지 못합니다. 예, 그러다가 육 개월 고통을 당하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감동하시는 거다. 말씀을 받아쓰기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녹음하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받아쓰기를 하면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녹음을 한 이유는 받아쓰기를 못한 부분을 교회에 들어와 저녁에 녹음한 것을 들으면서 보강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집중이 생기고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노력을 하여 극복하려고 해야 조금 더 빨리 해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자기가 인정해야 빨리 해결돼요. 영적인 방법을 가져야 세상 방법은 안 됩니다.
영육으로 무기력해져요. 스트레스를 받다가 스트레스 걸려 무기력과 탈진에 빠져 영혼이 불만족한 사람은 방향 감각이 없어요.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대에 대한 스트레스 받을 때 항상 머리가 묵직하고 멍했어요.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 것입니다. 육체가 망가져 속은 찢어지고 아프고 조그만 소리에 참지 못하고 분을 발했습니다. 금방 굶어서 죽는 것 같았습니다. 믿음이 아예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 믿지 못한 겁니다. 모든 것을 제가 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하니 매사가 불안하고 두려움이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정신이 흐리멍덩하며 자신이 지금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위치 파악이 안 되는 것처럼 스트레스 인하여 탈진에 빠져 살아, 그런 사람은 지금 자신이 가고 있는 방향이 어딘지 모릅니다. 무기력해가지고 몰라요. 멍해요. 그냥. 해야 되는데 해지를, 해지를 못해요. 목표와 방향이 없기 때문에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왜 목회를 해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이 고통을 당하는지 알지를 못해요. 무엇 때문에 내가 말씀을 전하는지 모르고 전하는 거예요. 그냥 아, 강단 앞에서 솔직한 얘기해가지고요. 주일날 예배드려 말씀을 전해도 내가 뭔 소리인지 모르고 그냥 줄줄 하는 거예요. 아, 참 안타깝죠. 지도 모르는 걸 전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걸 막 성도들에게 전하니 성도들 알겠어요? 참 안타깝죠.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깨달아가지고 이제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치유받고 나서 이제 아, 영적으로 알고 이제 말씀을 내가 깨달은 말씀을 전해요. 아무리 앉아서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죽고 싶은 생각만 났어요. 제가 요 서울 와가지고 사랑 위해서 몇 번이나 전태를 찌르려고 생각했다가 어린 자식들과 사모가 살아가려면 얼마나 고생하겠는가. 예, 내가 자살하는 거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접었습니다. 그 정도로 사람이 이상이 돼요. 그렇게 이거 방지하기 위해서 주일날 제대로 참석하셔가지고 기도하시고 성령 기도 안수 받으세요. 그러면 하늘을 드러내가지고 다 정리가 돼가지고 이런 문제가 안 발생합니다. 안 되면 이제 너무나 강하다 그러면 월화 금토에 집중기도를 오셔야 돼. 그때 기도하면 다 풀어져요. 본인 인정하면 다 풀어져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제가 개별 집중 정밀 치유 집회간 몸속에 독소 배출돼 일어나는 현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사역을 계속하는 동안 사역을 했어요. 결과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성령 역사가 일어나요. 이 기도 시간이 길으니까요. 안수를 받냐고 기도를 받으니까 하루 이틀 삼 일 참석하면 다 정형이 돼가지고 말도 못하게 속에서 떠나가요. 그러면서 사람이 바꿔져요. 지금도 매주 정밀치유 집회 동일한 현상이 일어나면서 강한 몸속에 독소가 녹아지고 배출이 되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래요. 정상이 되고 상황을 요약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안수기도 하고 상당한 시간이 흐른 다음에 상처가 치유됐어요. 악, 악, 악 하면서 분노가 터져 나왔어요. 막 어, 악을 쓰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나요. 사제 중반의 여성은 손가락을 입에 넣고 빨면서 엄마를 찾습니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그래 잘났다 잘났어 하고 욕을 해대는 여성도 있었습니다. 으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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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앓는 소리하는 칠십 대 여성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상처가 치유가 되었어요. 그런데 막 조금 있으면 막 기침이 막 나고 떠나가 울고 불고 악을 쓰고 호흡에 막 경직이 되면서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오늘도 그랬는데.
한두 조금 더 시간이 흐르니 이제 세계 귀신들이 출사됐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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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골하면서 떠나는 귀신도 있었습니다. 나갈게 나갈게 나가면 되잖아 하면서 떠나는 귀신도 있었습니다. 손발에 오그라든 중풍이 떠나가는 귀신도요. 중풍이 대면이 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손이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그럼 경락 없어요. 다 와 있는 거예요. 지금 빨리 그거 해결해야 돼요. 그럼 그, 그 어르신 걸린 나이에 뭐 거의 다 중풍이 걸릴 수가 있어요. 제가 물어보면 다 교회에서 어른들이 중풍이라고 말해요. 그런 분들 내가 물어보면. 야, 이 갈등을 걸리게서 그때부터 하려고 했는데 이제 틀렸다. 내가 나가야 되는데 원통하다, 원통하다 하면서 나가게 되죠. 이 집사님은 무릎 관절로 고생하는 분이에요. 다른 분 얘기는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 왜 오십 년을 여기서 살았는데 어디로 떠나가라는 거야. 한소리 한동안 하다가 떠나! 그러면 떠나기도 했습니다. 말을 밑다고 떠나! 예수님하고 떠나갈 때 예수님 바로 갈지 그러면 그러면 떠나가요. 관리를 하셔야지 다시 안 돌아요. 어떤 성도는 괴롭히는 귀신에 예수님과 떠나가라 했더니 야 그래 간다 이 자식아 가면 되잖아 하면서 떠나게 됐어요. 오십 개를 일으키는 귀신은 아 가 가 가면서 어깨통지 일으키면 떠나갔습니다. 아, 두둥이 일어나가지고 말도 못해. 오십 개 있는 사람들을 성령이 장악하면요 얼마나 악을 쓰는지 몰라요. 아파가지고 거기 막 그네 붙어서 목에다가 부항 떠가지고 빨간 사람이 다 마찬가지로 악을 쓰면서 막 해가지고 풀어지고 떠나가요. 막 기침을 하면서요. 그러니까 내가 어, <laughs> 여기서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이해할지 모르겠는데 그게 에, 그 상처 스트레스 독소 뒤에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떠나가면서 그것이 없어지죠. 거기 집이 젖었다는 거예요. 그 현장에서 오십 개는 허리디스크 근육통, 복부 통증 치유가 됐어요. 계속 관리를 하자 다시 재발 안 해요. 독소가 쌓여가지고 생기는 거니까. 예, 그 뒤에 귀신이 집을 져가지고 생기는 거죠. 허리와 근육통이 강한 통증 유발하며 떠나갔습니다. 시간이 많이 흐른다면 최대의 귀신들이 별별 희한한 행동과 소리를 하면서 떠나갔어요. 늦은 분들은 아주 많이 시간이 흐르면 다음 다음에 그 귀신이 떠나가. 정말 오래 걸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진짜. 며칠씩 해야 감이 오는 분들, 요거 가지고 며칠 기도해도 아무런 역사를 안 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죠. 근데 계속 인내를 가지고 참석하면 나중에 두 달, 한 달 지나면, 한 달, 두 달 지나면, 아, 이 역사 일어나가지고 떠나기 시작해요. 아, 진짜 강하게 느낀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몸 집중 치유 집회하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계속해요. 사람이 많이 오든지 쉽게 오든지 꼭 필요한 분들은 오시라고 다 예약해가지고 오시라고 해가지고 해요. 그래서 매주 금, 월화 금토일 날 희망하는 분들 예약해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나름대로 성령이 충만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도 몸속에 독소가 있고요. 귀신이 역사하고 있고요. 귀신이 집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독소가 누가 더 배출되고 귀신이 떠나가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왜 성령이 집에 장악해야 되니까 영적인 사람을 바뀌어야 되니까 성령에서 완전히 지배하고 장악이 돼야 할렐라가 돼야 독소가 녹아지고 배출되고 귀신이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그 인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잠깐 뭐 예수님에 따라 아이 서치기도 원터치기도 아이 안 돼요.
사람마다 성령께서 환자를 지배하고 장악하는 시간이 각각 많이 걸립니다. 집중 정밀 치유 집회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저에게 감동하여 알려주신 시간이 많이 때려 오래 기도해야 다 해결이 돼요. 진짜 많이 기도해야 장악이 돼가 떠나 하늘나라가 돼야 떠나가니까 아시고, 자기관리해서 미리 예방해가지고 정말 젊은 사람들이 이제 마흔일곱 뭐 얼마 벌써 허리 아파가지고 누워가지고 일도 못하고 있는 그런 경험을 받아요. 안타까워요. 그 젊었을 때 그걸 미리미리 예방했으면 되는데 정말 어떤 분이 그런데 스물여섯 살 먹었는데 목재사가 있어가지고 지금 막 손이 그렇다고요. 근데 먼지기라 이해가면 또 그런 것 같아서 좋지 못한 음, 그런 성서 스트레스 모여가지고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 옆에 사람들한테 막. 자기가 짜증을 내가 자꾸 몸에 독소가 막 쌓이는 거예요. 여러분 짜증 내지 마세요. 혈기 내지 말고. 아니, 자기 몸에 독소가 쌓여요. 독소가 그 안에 뭉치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 귀신이 그거 붙어가지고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관리하기 위해서 주일날 예배 잘 드리고 안수 받아서 기도하고 풀어내세요. 그러면 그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하신 분들을 기억한 성령 세례받고 마음의 중요성 깨닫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아 자신 관리를 잘하고 자신의 영적 검지를 잘해가지고 더러운 것들 스스로의 독소가 자기 몸 쌓이고 독소 뒤에 귀신들이 와가지고 집을 지어가지고 고통당하지 않도록 관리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며 은혜 받고 충만한 삶 살아가는 모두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